의성 다인사투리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단어편 계속하겠습니다. 백오십삼 번 모매. 모매는 뿌리를 먹던 야생식물인데요. 저도 사실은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이름만 기억나서 넣어봤습니다. 백오십사 번 몰개. 몰개는 모래입니다. 좀 이따 종지하고 강에 가가 몰개 한 발에만 실다 놔라. 이 말은 조금 있다가 종진이하고 강에 가서 모래 한번 실어다 놓아라, 이런 뜻이 되겠는데요. 어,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종지하고 할 때 다인말에서는 종진이에서 뒤에 이가 오면은 앞에 니은이나 이응은 탈락합니다. 그 예를 좀 더 보시면은 재진이는 재지, 두현이는 두혀의, 을선이는 발음이 조금 변해서 얼서의, 은정이는 언저의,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 발인데요. 경운기나 리어카로 한 번 싣고 나르는 것을 한 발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경운기를 가지고 모래 한 경운기 싣고 오는 걸 한 발이, 뭐 두 번 갔다 오면 두 발이, 세 발이 이렇게 에, 말을 했습니다. 백오십오 번 묵구. 묵구는 무입니다. 무. 옛날에는 무라고 했죠. 표준말은 무우에서 무로 변했죠. 옛날 그 가을밤에 에, 무를 수확해서 그 저장을 해놨는데 거기서 밤에 이제 입이 심심하니까 가지고 가가지고 입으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입으로 껍질을 깠습니다. 입으로 껍질이 상당히 두꺼운데요. 입으로 어, 껍질을 다 까내고 속에 있는 어, 무를 먹으면은 아주 물도 많고 달아서 최고의 간식이었습니다. 무를 또 겨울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어, 땅에 그 구덩이를 파고 그 속에 무를 넣고 위를 덮었는데요. 겨울에 그 구멍 속으로 손을 쑥 집어넣어서 무 하나씩 두 개씩 꺼내서 먹기도 했었습니다. 여기서 채소 및 과일 이름을 기억나는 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많이들 그 경상도 사투리를 많이들 알고 있죠. 정구지는 부추입니다. 그리고 상추를 저희는 부루라고 했습니다. 배차는 배추, 숙구는 수수, 능금은 사사, 아, 사과, 복상은 복숭아, 무리는 오이였죠. 원래 물외였는데 물외, 외 발음이 이로 변했습니다. 그래서 물이라고 했고요. 밍, 밍은 목화입니다. 그 토지에 보면은 아마 거기도 미영으로 나오는데 그 경남 하동지방에서는 미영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저희는 밍이라고 했습니다. 위에서도 나왔지만 참외는 외라고 했는데요. 외가 이로 변해서 이라고 했습니다. 이. 그리고 다마네기, 이거는 일본 말인데요. 양파를 다마네기라고 했고, 그리고 아시는 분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. 뻘뚝이라고 야생, 빨간 야생 열매가 있습니다. 그 새콤하고 맛있는데요. 가을에 수확하는데 보리둑, 표준말은 보리둑입니다. 이걸 저희는 뻘뚝이라고 그랬습니다. 보리둑을 빨리 발음하다 보니까 아마 뻘뚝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. 백오십육 번은 무럽다. 무럽다는 가렵다는 뜻입니다. 예문을 보시겠습니다. 머구새끼한테 밑방 쏘이티마 되게 무럽네. 아이고 무러워라. 마할 머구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았고? 이 말은 머구 새끼한테, 먹이한테 몇 방을 쏘였더니 되게 가렵네. 그리고 아이고 무러워라, 이 말은 아이고 가려워라 이런 뜻인데요. 가려워라는 다, 다른 말로 아이고 개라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. 마할, 마할은 망할에서 이응이 빠졌죠. 머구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았고 왜 이렇게 많을까를 왜 이렇게 많았고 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무럽다는 뜻은 아마 다인말이기보다는 그 인근 예천이나 풍양 쪽에서 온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쪽에서 시집 오신 분들이 이런 표현을 썼던 걸로 기억됩니다. 백오십칠 번 무시고무. 무시고무는 낚시 종대, 그 낚시찌를 저희는 낚시 종대라고 그랬습니다. 낚시찌 아랫부분에 끼워서 낚싯줄에 연결하는 고무죠. 낚시찌 아래에 무시고무를 끼워서 그 속으로 어, 낚싯줄을 통과시켜서 그 연결하는 것입니다. 낚시에도 사용하지만 자전거 바퀴 바람 넣는 곳에도 사용된다. 저희는 중고등학교 때 다 자전거를 타고 다녔기 때문에 자전거 빵구 나면 직접 빵구를 집에서 다 떼었습니다. 그 타이어에 있는 튜브를 꺼내고 튜브를 물에 넣어서 바람을 넣은 다음에 그 바람, 그 물방울이 나오는 것을 쇠톱으로 긁어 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그 튜브 조각을 더 떼, 더 떼어서 빵구를 뗐죠. 백오십팔 번 무시라. 무시라는 감탄사입니다. 무서워라 라고 제가 썼는데요. 뭐 무섭다기보다는 그냥 깜짝 놀랐, 놀랐거나 조금 충격을 받았을 때 어떤 그런 감탄사입니다. 예문을 보시겠습니다. 아, 이거 무시라 하면은 실제로 무섭다기보다는 어떤 상황에서의 느낌이나 감탄사 정도의 표현이 되겠습니다. 백오십구 번 무제주. 무제주는 무자치라는 물뱀입니다.
여기서 뱀 이름을 간단히 한번 뭐 살펴보겠습니다. 위에 나온 대로 무재주는 무자치, 그리고 너불미 또는 너불떼기, 까치독새라고 했는데 이거는 꽃뱀, 능구리는 능구렁이, 독새뱀은 독사, 살모사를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. 저희는 특히 이제 중학교 때는 그 여름방학 되면 서로 소를 산에 올려놓고 뱀과 개구리를 잡으러 다녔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보통 뱀 한 서너 마리, 개구리 수십 마리를 잡아가지고 어, 친구들 같이 구워 먹기도 했었습니다. 백육십 번 문지는 먼지입니다. 이건 뭐 발음상의 문제니까요. 사투리라고 보기엔 좀 어렵겠네요. 문, 문지가 이제 많이 하면 아 문지야 하고 그냥 인상을 쓰고 했죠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